말할 때마다 기분 좋은 거예요.
아멘.
제가 그래서 일부러 꼭 전혀 이 아들 며느리하고 이게 상관없다니까요. 해당이 없어. 근데 아들 며느리까지 칭찬까지 해준댔다가 이거까지 넣어주니까 얼마나 기분 좋겠어. 예수 믿는 사람이 형제간에 이런 걸 할 때는 항상 그런 부분들을 까지 염두에 두고 해야 역시 다르다 이런 말이 나옵니다. 그러면 교회를 안 다닌 먼 친척들도 진짜 감동하고 다 전도됩니다. 제 고향에 그렇게 해서 전도를 했습니다. 우리 고향 동네가, 저희 동네가 맨 끝동네야. 20개 마을이 한 교회를 다니는데 제일 끝동네야. 그러니까 멀어. 제일 멀어. 그래서 옛날에는 제일 가난하고 인정 못 받는 두 집만 교회를 다녔어요. 제 있을 때는. 그런데 지금은 우리 동네, 우리 그 20개 마을에서 전체 교인의 절반이 누구냐? 우리 동네 사람. 그리고 가장 목사님과 교회 가까이 헌신하고 봉사하는 사람 거의 다 80%가 누구냐? 우리 동네 교인. 이번에 가니 그렇게 다 바뀌었어. 제 친구가 거기 집사인데 이 친구가 그래. 야, 너네 동네 그치? 그리고 너네 동네 그 온 집사님, 권사님, 이 양반들 안수 집사 자녀들이 다 잘 됐어. 뭐 꼭 잘 된 기준이 별거 아니지만 한국에서는 그래도 공부 뭐 좀 잘 해가지고 서울에 대부분.